8월 23일 텝스 출제 예측입니다. 지난 5년간 쌓아온 기출문제 전문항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근 시험에서 특히 두드러지는 출제 패턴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시험 직전에 나의 학습 방식을 점검해보는 목적으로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를 주제로 잡았습니다. 텝스에서 투자와 관련된 지문은 독해, 청해 둘 다 굉장히 자주 나오는 편인데 주식 투자에 한정한다면 청해 대화문에선 작년까지 주로 파트 3에 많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 12월 1일 청해 파트 3 28번, CEO가 곧 바뀔 회사의 주식을 임명되는 즉시 매도할지 기다렸다가 팔지 남자의 조언을 물어보는 구체적 correct. 작년 11월 2일 파트 3 23번, 지정학적인 이슈 때문에 주식 포트폴리오가 최악의 상황을 다룬 메인 문제로 나왔었고요. 또 파트 2에서 나왔을 때도 재작년 12월 2일 파트 2 18번, 하락이 예상됐지만 안 팔고 버텨서 이득을 본 남자에게 I'm glad your gamble paid off. 이렇게 주식 투자가 소재로 나올 땐 대화의 맥락이 제공되는 파트 3나 최소한 파트 2 위주였는데요. 이제 주식 자체가 굉장히 익숙해진 현실을 반영했는지 2025년 들어서 올해 1월 첫 시험부터 직전 8월 9일 시험까지 청해 파트 1에서만 주식 소재가 4번이나 출제되었습니다. 직전 8월 9일 시험을 예시로 보면 9번, 지금이 a good time to buy, AI 기술 주식을 사는 게 좋을 시기일까? 즉 투자를 할까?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이었고 I'd hold off, 나라면 가격이 더 좋을 때까지 미룰 듯, 이렇게 투자에 대해 보수적인 접근이 정답이었는데요. 청해 파트 1은 앞서 다뤘던 파트 2나 파트 3 문제들과 다르게 제공할 수 있는 맥락이 딱 한 문장뿐이라서 이 맥락을 복잡하게 꼬아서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맥락 속에서 딱 한 가지의 포인트를 짚어내고 간결하게 note taking 할 수 있다면 훨씬 쉽게 정답을 판단하고 오답을 소거할 수 있습니다. 아까 그 문제, 여자의 질문에서도 많은 정보가 있지만 딱 한 가지의 핵심 포인트는 살까입니다. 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선택지를 듣는 동시에 소거법을 적용하면 A. I heard you bought in when they plunged. Bought. 이미 샀던 거네. 오답. B. I'd hold off until they are more attractively priced. Hold off. 기다리라는 거니까 정답. C. Good thing you cashed out earlier. Cashed out. 샀다가 팔았던 거네. 오답. D. Don't worry. They will bounce back soon. Bounce back. 반등한다는 거니까 샀다가 물린 거네. 오답. 실제 시험, 실제 파트 1 속도에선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듣자마자 지문을 압축하고 그걸 바탕으로 빠르게 정오답을 소거해야 하는데요. 이걸 잘 못하고 받아 적으면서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었다간 쉬운 문제는 어떻게 넘어가더라도 한두 문제 막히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줄줄이 놓쳐버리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공부를 하실 때 성적 향상을 위해서는 딱 한 포인트로 압축하는 연습까지 꼭 해두셔야 합니다. 물론 내 실수 교정을 위한 공부들, 오답 패턴 점검이라던가 단어나 숙어, 문장 구조 학습은 당연하고요. 실전 대비를 위한 압축 연습을 강조드리는 건데요. 예시 문제를 몇 개 더 보면 최근 7월 26일 청해 파트 1 9번, 믿을 수 없다. 내 주식이 down almost 20%, 거의 20%나 떨어졌다니. 이 문장에도 많은 정보가 있지만 결국 하락한 게 포인트고 마찬가지로 소거법을 적용해보면 A. I wish I could say the same. 하락했는데 부러워? 오답. B. 올해 초와 비교해보면 still a bull market. 여전히 상승장이라는 게 오답. C. 괜찮아. That will bounce back eventually. 반등은 떨어져야 반등하는 거니까 정답. D. Lucky you cashed out. You really called it right. 하락했는데 lucky? 오답. 또 1월 11일 파트 1 8번, 내 A 주식이 are dropping fast. 급락하고 있는데 should I sell?
팔아야 할까? 이 문제는 파트 1에 짧지만 두 문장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파트 1인데 굳이 두 문장으로 나왔을 땐 두 가지 맥락으로 생각하고 핵심 포인트도 두 가지로 잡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두 문장의 진짜 핵심은 주식을 살까? 주식을 팔까이지만 두 번째 문장의 경우 앞에 지금 상황이 안 좋다 이런 맥락이 한 가지 추가되면서 이 맥락과 관련된 오답의 경우의 수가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주식을 팔까 고민하는 순간은 상황이 안 좋아서 손절할까도 있지만 상황이 좋아서 파는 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파트 2나 파트 3에서는 대화 속의 맥락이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내용이 더 복잡해지고 그 속에 나올 수 있는 오답들도 훨씬 많아져서 어떤 오답이 나올지 예측하기 어렵지만 파트 1인데 굳이 두 문장으로 줘서 맥락을 두 개로 늘렸다면 이 추가된 맥락에서 오답이 나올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핵심도 두 가지로 잡으라고 권장드리고요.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또 소거법을 적용해보면 A. No, it'll bounce back eventually. 오르니까 No, 팔지마. 정답. B. It's better to wait before investing. 기다려인데 투자를 기다려라. 이미 보유 중인 내 주식이니까 오답. C. Not unless it keeps rising. 계속 오르지 않는다면 not. 팔지마. 떨어지는 중이니까 오답. 이게 아까 짚어드렸던 좋을 때 파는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낚시 오답이었고요. D. Buying the dip is risky. 사는 거 아니니까 오답. 오늘은 실제 시험에서 빠르게 푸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라 지문과 선택지를 하나하나 다뤄드리지 못했지만 문제가 필요한 수험생분들께서는 영상을 일시 정지하고 꼼꼼하게 학습해보시길 권장드리고요. 특히 파트 1을 많이 틀리는 분들은 내일 시험 전까지 딱 한 포인트로 간결하게 note-taking하는 연습을 최소한 10문제 이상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실제 시험에서 문장을 딱 한 포인트로 남기려면 그냥 감으로 한 가지를 짚어내는 게 아니라 평소에 공부하실 때 전체 문장에서 덜 중요한 정보를 하나씩 점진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으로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문장의 해석에서 가장 중요한 딱 한 포인트가 남을 때까지 어떤 순서로 덜 중요한 정보인가 이걸 판단하는 과정을 통해 실제 시험에서 필요한 텝스식 사고방식을 기를 수 있고요. 또한 기출되었던 주식 용어들은 꼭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시험에 나왔던 것들은 반복적으로 출제되는데요. 주식 투자가 아니라 부동산 투자로 나올 수도 있고 정치와 연관될 수도 있으니 이런 용어들은 의미를 구분해서 정리해 두시면 문제를 푸실 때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중에서 bull market, bear market 이 두 가지는 직전 8월 9일 텝스 청해 파트 4 34번 correct 문제로 나왔었는데요. 지문의 앞쪽만 보면 terms used in the stock market, 주식시장 용어에 대해 더 알아보자. 두 번째 문장을 보면 a bull market, 이건 주식 가격이 꾸준히 오르는 기간이라고 이 용어를 정의해주는데요. 이런 용어들이 청해 파트 4, 5나 독해에서 나올 땐 이 정의를 설명해주지만 실제로 이 정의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게 아니라 이것의 생소한 측면이 지문에서 다뤄집니다. 이 문제에서도 상승장과 하락장 그 자체에 대한 정의 내용이 아니라 이 기간에 구체적인 날짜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변화를 다뤘고요. 그리고 선택지 전부 이 생소한 측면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반면에 앞에서 다뤘던 청해 파트 1 문제에서는 이 용어의 정의가 없이 그냥 언급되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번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기출 용어들은 정의가 나오지 않고 사용되거나 정의가 나오더라도 생소한 다른 측면으로 지문에서 다뤄지니까 문제를 더 효율적으로 풀기 위해서라도 이 기출 용어들이 무슨 의미인지 따로 정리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일정과 관련해서 공지가 있는데요. 이번 8월 23일 시험과 다음 주 8월 30일 시험은 일주일 간격인 2주 연속 시험이라서 해설 강의를 만들어서 업로드할 시간도 현실적으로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8월 30일 출제 예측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오늘 영상에서 꽤 포괄적으로 상세하게 다뤄드렸으니 다뤘던 문제들도 꼼꼼하게 확인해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기출문제 전 문항 상세해설 강의에서는 지문과 선택지, 함정 낚시 출제 패턴, 빈출 단어와 숙어를 정리해드리니 확인해보시고 최신 텝스 출제 트렌드를 직접 파악해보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이번 시험이 첫 텝스이신 분들은 이 텝스 독학 가이드 A to Z 영상을 참고하셔서 텝스 시험의 전반적인 유형부터 점수대별 공부법, 무료자료 링크 모음까지 한 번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목표에 맞는 점수대별 공부법을 따라하시면 시간 낭비 없이 필요한 공부만 하실 수 있는데요. 컨설텝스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함께 활용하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학습 방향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컨설텝스 연구진들은 모든 정기시험을 직접 응시해서 독해청해 전 문항 정답 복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컨설텝스 카카오톡 채널을 친구 추가해두시면 시험 종료 후 정답이 복원된 직후에 알림톡을 받으실 수 있고요. 내일 시험이 끝난 뒤에 복원된 정답을 통해 같이 좀 해보시고 이어서 올라올 시험 당일 총평과 청해 독해 해설 강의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구독을 해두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럼 이번 시험으로 모두들 한 번에 목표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